핫도그에 맥주가 맛있어요. 소맥 갑니다. 핫소맥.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소스. 아, 핫도그는 안주입니다. 간식이 아닙니다. 이건 그래서 크기를 제가 만져보고 샀어요. 너무 조그만 것들이 많아서. 아우, 요새 마무리는 소맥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힘든 날이었고요. 엄청난 오늘 이거 보시기 전에 어제 올린 등산을 보면 안 나와 있겠구나. 하여튼 요 근래 최고의 만보가 아니고 2만 보 찍었어요. 음? 핫소맥. 이 미니 핫도그는 사지 마세요. 나는 그거 두 봉지 먹을 수 있어. 한 입이에요. 근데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나 어렸을 때는 50원짜리 핫도그가 최고였는데. 아, 근데 어렸을 때니까 한 5년 전이네요. <laughs> 참 캠핑 좋아하시는 이런 거는 캠프파이어 할 때 사세요. 아깝다. 아, 케찹은 진짜 인류의 최고의 소스는 케찹인 것 같습니다. 어우. 저번에 영상 찍었을 한 거의 한 달 됐나 보다. 우리가 냉장고를 열지 않으면 뭐가 있는지 몰라요. 자주 열어봐야 됩니다. 그럼 열어놔 다. 응? 그러면 내가 사다 뒀던 걸 제가 지금 이거보다 더 전에 사는 거 있거든요. 호빵. 그거 처리해야 됩니다. 근데 배불러서. 택시 안 불렀고 배불렀어요. 네, 나주배.
꼭꼭 씹고 천천히 드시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자, 핫도그에 소맥 한 잔, 핫소맥이었습니다. 쏘실라면 네가 쏘시지. 핫도그는 옛날 핫도그가 맛있습니다.